Want is to get next to you, get next to you. Not asking for much, but it feels like the two of us are golden, are gold. You see, we'll do you good, so take a chance, take a chance on me.
자, 오늘 제가 준비할 요리는 오징어 떡볶이입니다. 요즘에 오징어 값이 금값인 건 아시죠? 4마리 10,000원 달라 그랬는데 그냥 2마리만 샀어요. 2마리 5,000원에 샀고요. 스튜디오 바로 옆에 월드컵 시장이 있어요. 여기에서 또 방앗간에서 금방 나온 떡을 또 구매했습니다. 여기 있는 재료가 모두 오늘 시장에서 다 공수해온 재료예요. 이제 앞으로 제 재료는 시장에서 그날 그날 사와서 바로바로 만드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야채는 보시면은 여기 야채 가게인데 보시면은 딱 좋은 건 눈에 보여요. 예, 새송이 보이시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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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요게 보통 박스 1.2kg? 한 1kg짜리 들어있는 건데 보통 7,000원, 8,000원. 근데 소분하니까 당연히 가격이 더 들어가겠죠. 마늘 저거 몇 그램씩 팔아요? 400g 얼마예요? 5,000원? 반만 있어도 되는데. 저 반만 주세요. 양파도 주세요. 양파 이거 한 망. 저 떡볶이 할 건데 쌀떡 오늘 나온 거 있어요? 네. 여기서 떡볶이 할 거 오늘 쌀떡 좀 샀거든요. 그냥 방앗간에서 금방 나온 떡이랑 우리가 마트에서 파는 그 진공 포장된 떡이랑 틀려요. 나중에 뒤에 한번 보세요. 100% 쌀떡인지 아니면 쌀떡에 섞인 게 있어요. 9대1이나 7대3이나. 근데 제가 오늘 사는 거는 100% 쌀떡. 근데 가정에서는 쌀떡 못 구하시면 밀떡도 맛있어요. 밀떡. 경계선을 두고 도로 하나 경계선을 두고 여기는 월드컵 경기 시장, 월드컵 시장, 여기는 건너편은 또 망원시장이에요. 생각보다 망원시장이 먹을 게 엄청 많아요, 진짜. 제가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저희 스튜디오 앞에 이렇게 좋은 시장이 있는지를. 여기 보시면 여기도 유명한 망원도 고로케집이에요. 보이시죠? 여기 맛집, 시작부터 맛집이에요, 맛집. 오징어가 조금 비싼데 그래도 오징어를 한번 사볼게요. 오징어 얼마예요? 4마리 10,000원? 2마리 5,000원 주면 안 될까? 저 2마리만 필요한데. 네, 많이 안 쓰고 2마리만 쓸 거여가지고. 자, 보셨죠? 그리고 제가 하는 떡볶이는 야채 많이 안 넣을 거예요. 야채는 그냥 파만 넣고 파하고 마늘 이렇게만 들어가요. 종합어묵. 사모님 종합어묵 조금씩 파는 거 있어요? 종합.
송화버섯.
네.
이거 하나만 주세요.
네. 5,000원이요?
얼마요?
5,000원.
5,000원? 5,000원씩이에요? 알겠습니다. 네. 자, 아까 제가 말한 밀떡 이거예요. 밀떡. 이렇게 돼가지고 나오는 거. 자, 이제 재료를 다 샀어요. 여기다 재료를 다 사가지고 스튜디오에 가서 오늘 요리를 만들 거예요. 자, 오늘 어떤 요리가 만들어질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한번 가보실까요? 자, 오늘의 포인트. 자, 이 떡입니다. 이 떡. 보통 떡볶이 대부분 집에서 하실 때 어떻게 하세요? 떡 그냥 물 끓이고 바로 넣으시죠? 그러면 안 돼요. 안 돼요. 여기서 첫 번째 팁. 떡이 아마 되게 이 쌀떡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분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바로 하시면 안 돼요. 끓는 물에 이 떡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 떡을 전분기를 한번 싹 빼주셔야 돼요. 서로서로 붙는 전분기가 되게 많아요. 끓는 물에 한 번만 데쳐내시고, 그러면은 이 떡끼리 서로 끓였을 때 붙지 않아요. 그래서 업소에 같은 경우는 한번 삶아내고 여기에 올리브유나 식용유 살짝 넣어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한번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할게요. 시장 가시면 어묵집 가시면은 어묵이 되게 많아요. 보통 우리가 네모난 어묵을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저는 오늘 종합 어묵, 여러 가지 어묵을 떡볶이에 넣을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살짝 당한 것 같아요. 겉으로 봤을 때는 어묵 함량이 되게 많은 줄 알고 샀는데 이거 어묵 함량 되게 적어요. 이거 밀가루가 더 많은 거예요, 이게. 요거 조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딱 보셨을 때 마트나 봉지에 담아있는 오뎅을, 어묵을 사시면은 뒤로 탁 돌리면은 어묵 함량이라고 써 있어요. 60% 이상 되는 어묵이 좋은 어묵이고요. 그리고 핫바라든가 이런 거 파시는 어묵집 있어요. 차라리 거기 가서 사세요. 저는 떡볶이에 뭐 즉석 떡볶이 같은 경우는 야채가 되게 많이 들어가요. 이것저것. 근데 저는 오늘 즉석 떡볶이가 아니라 우리 옛날 떡볶이 있죠. 그런 떡볶이를 좀 약간 맛을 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파 꼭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자, 마늘. 떡볶이에 왜 마늘이냐? 마늘 들어가야 됩니다. 포인트예요. 마늘과 들어간 거와 안 들어간 거 차이가 단맛을 이 마늘이 엄청 내줘요. 듬뿍 넣겠습니다. 오징어가 들어갔기 때문에 마늘 듬뿍 넣을게요. 자, 첫 번째는 오징어부터 손질할게요. 오징어는 칼질 이렇게 한번 넣어주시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탁 잡으시고 이렇게 떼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라낼게요. 자, 오징어를 잘 세척을 하셔야 돼요. 하시고 굵은 소금이나 꽃소금 손에 슬쩍 잡으세요. 그러시고 끝에를 여기 딱 잡으시면 잘 잡히는데 저는 오늘 손톱이 조금 모자라네요. 이렇게 소금기가 딱 이렇게 있으면은 거칠거칠해서 잘 잡혀요. 그리고 이렇게 쭉 당겨주세요. 그럼 껍질이 싹 벗겨져요, 한 번에. 다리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자, 이렇게 썰어주시고, 오징어 칼집 내는 거 궁금하셨죠? 제가 칼집 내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이 바닥이 아니고요, 등 쪽 껍질을 벗긴 쪽에 칼집을 내야 돼요. 자, 껍질을 벗긴 쪽에 칼집을 자, 대각선으로 살살살 넣어주세요. 하나는 넣고 하나는 제가 안 넣을게요. 한쪽 방향에 칼집을 넣고, 그리고 또 사선으로 한 번 더. 그러면은 중국집 가시면은 짬뽕이나 이런 거 시키시면은 나오는 모양 있죠? 살짝, 자, 보세요. 제가 이번엔 <laughs> 반대쪽으로 넣어볼게요. 어떻게 되나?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 궁금하시는 분 계실 거잖아요, 분명히. 왜 반대로 안 해요? 보여드릴게요. 반대로 하면 어떻게 되나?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시고, 지금 이 떡볶이가 한 몇 그램 정도 되냐면요, 150g에서 200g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물을 원래는 500cc 넣었는데 제가 한번 떡을 넣고 비교해 볼게요. 컵으로 한 컵, 두 컵, 이런 식으로 떡을 넣어 주시고요. 떡이 끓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끓으면은 고추장 먼저 넣고, 오뎅이랑 요 마늘은 나중에 넣을 거예요. 나중에 오징어도 맨 나중에 거의 다 됐을 때쯤 돼서 넣을 거예요. 첫 번째로는 떡이 끓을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돼요. 그리고 설탕 지금 한번 수저로, 처음에 수저로 하나, 두 개만 먼저 넣고, 그리고 매실청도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 집에는 올리고당 있으시면요, 올리고당 넣어주셔도 괜찮으시고요. 간단해요. 되게 간단하고, 그리고 끓기 전에 양념 하나 더. 떡볶이는 미원 잘 안 쓰시고요. 보통 어떤 거 아시죠? 스틱 다시다인데 몇 그램짜리냐면 10g짜리인데 한 2g 정도? 한 2g 정도 살짝? 그리고 밀봉해 주셨다 쓰시면 돼요. 아, 나는 싫다. 아, 나는 저런 뭐 이게 인스턴트 제품 싫다. 그러시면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만능 레시피 육수 있어요. 건표고랑 건다시마 하루 정도 하셨다가 그거 쓰셔도 돼요. 그거 쓰셔도 충분히 맛있어요. 그리고 더 맛있는 거를 추천드리다 싶으면 저는 멸치 육수, 거기에 멸치만 조금 더 넣으시면 떡볶이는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떡볶이집에 오뎅 국물 같이 하시잖아요. 오뎅 국물 넣고 떡볶이 하시는 게 육수는 1등이에요. 그게 진짜 확실히 맛있어요. 그게. 자, 이렇게 뽀글뽀글뽀글 끓어올리기 시작해요. 근데 만약에 제가 떡을 헹구지 않고 그렇지 않았으면요, 여기에 이 물에 전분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나중에 떡볶이를 했는데 나는 왜 떡볶이가 아니라 왜 죽처럼 됐지? 막 걸쭉한 떡볶이가 나올 때가 있어요. 그거는 떡을 헹구지 않고 그냥 넣고 바로 끓이셔서 그래서 그래요.
그거 팁이니까 알아두시고요. 자, 이제 끓을 때 고추장 2스푼이에요. 근데 고추장 현재 지금 2스푼 넣었는데, 제가 지금 오늘 알려드린 레시피는 정말 집에 있는 냉장고에 있는 재료 가지고도 떡볶이집에서 나오는 떡볶이 그런 맛을 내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간 살짝 보면은 단맛 있고 조미료 들어가서 살짝 감칠맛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 소금이 아니라 간장으로 살짝만 제가 한 숟가락 정도 넣었어요. 왜냐? 끓으면은 쫄면은 또 쫄면은 맛이 나기 때문에 넣지 마시고 같이 넣어줄게요. 색깔 보이시죠 벌써? 제가 얼마 전에 프랜차이즈 떡볶이집을 갔어요. 저희가 예전에 먹었던 떡볶이와는 전혀 틀린 떡볶이더라고요. 국물 떡볶이. 그래서 저희는 이 정도 국물이면 떡볶이가 아니라고 봤어요. 이건 떡볶이가 아니야. 근데 지금 떡볶이는요, 이래야 돼요. 국물 이만큼 있어야 돼요. 제가 봤을 때 그냥 멀건 거에 떡만 있는데 떡볶이래 이게. 근데 저희가 아는 떡볶이는 아시잖아요. 바로 우리 시청자분 나이 저랑 비슷하시죠? 떡볶이 아니에요 이거는. 이거는 아직은 국물이 많은 거예요. 제가 간 한 번만 살짝 더 볼게요. 중간에 살짝. 어유 맛이 올라와요. 그리고 이 고추장이 어떤 고추장인지 아시죠? 제가 예전에 서일동을 갔을 때 가져왔던 그 고추장이거든요. 확실히 맛이 틀려요. 확실히 맛이 진하다고 해야 되나? 이 고추장 향이 지금도 나요. 고추장 향이. 그리고 이제 파를 넣어 드릴게요. 파 요거. 항상 제가 하는 레시피는 4인분 기준이에요. 요것도 한 4명이서 충분히 드세요. 떡 200g인데 충분히 드세요. 충분히. 그리고 이제 나는 조금 더 매콤하게 먹고 싶어. 그러면은 청양고추 한 2개 정도 썰어 넣으시고요. 그리고 후추도 포인트예요. 떡볶이집에 알게 모르게 후추 엄청 많이 들어가요. 떡이 눌지 않게 한번 저어주시고, 농도 아주 좋아요. 저희가 생각하는 떡볶이는 바로 이거예요. 이게 떡볶이에요. 저희가 원하는 떡볶이는 이게 떡볶이에요. 자, 오징어 넣었어요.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떡볶이 바로 이겁니다. 이거 오징어 떡볶이. 우와, 벌써 그냥 비주얼 보이시죠? 지금 막 딱 보이시죠? 이거 아까 등에서 칼집 넣은 거, 등에서 칼집 넣은 거는 이렇게 이쁘게 딱 나오잖아요. 근데 배에서 넣은 거는 이렇게 한 바퀴 뒤집어져. 이렇게 꽈리 틀듯이 틀어진단 말이에요. 불은 끄고요. 여기에 청양고추 하나만 더 썰어 넣을게요. 그냥 그래야 될 것 같아. 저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하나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유, 좋아요 아주. 자, 완성 접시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4인분 충분하시죠 이거?
이렇게 오징어 한 마리 넣었다고요? 가격이 어떻게 틀려지냐면요. 자, 오징어 안 넣었을 때 떡볶이 3,000원, 오징어 넣었을 때 떡볶이 15,000원에서 12,000원까지 받을 수 있다는 거. 업소하신 사장님들 유념해 두세요. 이 재료비가 오늘 떡이 2,000원, 오뎅이 5,000원, 오징어 5,000원. 이 원가만 하더라도 원가는 되게 많이 나갔어요. 근데 개수가 제일 중요하겠죠. 개수는 얼마큼 나온지 모르겠는데, 또 제가 이런 말 했다고 또 댓글에 남겨주셔가지고 원가 얼마인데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저는 소비자들의 입장에서 본 게 아니라 업주님들의 입장에서 본 거예요. 자, 오늘의 요리 오징어 떡볶이 완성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3개 삼합으로 싸서 오뎅 오징어 떡볶이. 어렸을 때 초등학교 앞에서 먹던 떡볶이 맛인데 좀 더 고급진 떡볶이 맛. 맛있어요. 쌀떡 말고 밀떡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밀떡을 하면 정말 옛날 떡볶이 그런 맛이 충분히 나고요. 이파식감이에요. 이파식감. 단짠단짠해요. 이파식감. 자, 오늘의 오징어 떡볶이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저녁 식사로도 충분하시니까 오늘 시장 나가셔가지고 떡볶이랑 여러 재료 사셔가지고 가족들과 맛있는 저녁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돈 버는 레시피 권용국 셰프였습니다.